여기 아니사 흔한남의 우당탕탕 흔한 일상, 오늘 어떤 재밌는 흔한 일상을 보내볼까요?
아니, 저희가 맨날 말했어요. 직원 몰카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왜냐, 제 몰카 할 때는 얘 도와줘서 저 몰카하고, 얘 몰카 할 때는 저 도와줘서 얘 몰카하고, 그럼 너는 넌 언제 당할 건데?
겨레 진주가
그래서 정말 오늘은 좀 소소하게 소소하게 한번 해봅시다.
소소하게 지금부터 직원 몰카 컨텐츠로 스타트라고 볼 수 있는데,
소소하게 일상 찍는다고 뒤에서 직원들 몰래 춤추기.
직원들 몰래 춤추기 과연 언제까지 우리가 버틸 수 있을지 직원들 몰래 안 들키게 춤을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작전. 그러면은 카메라를 일단 일상이라고.
어, 일상이라고 그냥 찍는다고.
오케이.
어, 뒤에서 춤출게요.
학창시절에 많이 해봤잖아.
네.
그런 식으로.
영상 업로드 되고 봐라. 깜짝 놀랄 거다.
바로 걸리는 거 아니야?
그럼 그렇게 자연스럽게 일상을 오늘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우리 이제는 네, 요새 일상이 너무 컨텐츠처럼 돼갖고 그냥 진짜 와
지금은 저희 촬영 이제 준비 중이거든요. 이런 어, 어, 촬영 준비 이렇게 저희 레고 이렇게 조립하고 있습니다.
그냥 일상 찍는 거예요. 가면 돼요. 하시면 돼요.
아, 이렇게 레고 저희 영상 보시면은 같이 이렇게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진지 뭐라고요? 저희가 네? 다 하잖아요 라고 지금. <laughs> 아닙니다.
우리가 같이 하잖아요.
맞아요.
와, 이 베란다를 이렇게 보시면
베란다 한번 청소했었지?
네, 이게 저희 똥베란다. 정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엄지 너는 여기서 뭐해? 우리 엄지예요.
엄지도 도와주고 있지?
엄지 도와주고 있지? 우리 엄지는 꿈을 주고 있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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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아니.
공기가 너무 이상해요. <laughs> 뭐 봤어요?
아니, 아니. 뭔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 업로드 현장입니다. 업로드 현장. 계속 찍을 거라고.
아니, 나, 나 뒤에서 이러고 있었거든, 핸드폰.
어.
헐, 딱 걸렸잖아. 아.
근데 뭐 찍는지는 아직 몰라.
이게 업로드라 업로드.
엄지.
거기 네 자리야? 아이고, 어디 침대야?
엄마 안고 자. 엄마 안아. 괜찮아? 엄마 안아. 아이고. 오늘 다 할 수 있게 있어요?
될 것 같아요.
넌 뭐해 거기서?
로고 만들지. 자연스럽게 일상 좀 찍으려고요.
아, 네네네.
네, 너무 신경 쓰실 것 같아갖고.
아, 아닙니다. 아니 진짜 일상 찍는 거야, 진진이.
왜 이렇게 신경 써요?
아, 신경 경험을 못했던 거 같아요.
아, 이런 관심?
네.
관심 항상 목 말랐잖아요.
맞아요.
아니 이거 이런 게 영상 업로드하고 하네. 아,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하시게 됐을 텐데 이것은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야. 보너스 엄지 몰래 춤추기. 어, 걸렸다.
진짜 제일 빡세다. 제일 빡세다.